미 육군성이 다가오는 가을에 진행될 부대 재배치 현황을 발표했습니다. 이번 발표를 통해 차기 주한미군의 순환배치 여단으로 배치될 부대도 결정됐습니다. 안재현 기자의 보도입니다.
미 육군성은 보도자료를 통해 차기 한반도 배치 스트라이커 여단 전투단은 제1 스트라이커 여단 전투단이라고 밝혔습니다. 제1 스트라이커 여단 전투단은 오는 11월에 미 2사단 예하부대로 파병되며 지난 3월에 들어온 미 3기병연대를 대체할 계획입니다. 부대는 제1차 세계대전이 한창이던 1917년에 창설돼 1, 2차 세계대전과 베트남 전쟁, 이라크전, 아프간전 등 다양한 전역에서 활약한 베테랑 부대입니다. 이번 순환 배치가 완료되면 지난 2022년부터 시작된 스트라이커 여단 전투단의 순환 배치는 네 번째를 맞이할 전망입니다. 한편 이번 발표를 통해 중동의 미 중부사령부와 유럽 주둔 미군의 순환 배치 계획이 함께 발표됐으며 이는 미국이 나토와 동맹국들에 대한 공약 지원이라고 미 육군성은 밝혔습니다. KFN 뉴스 안재현입니다.